자, 이어서 6번 이야기 봅시다. 자, 분홍색 타일이 이번에는 흰색 타일보다 36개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 그랬어요. 자, 분홍색 타일도 흰색 타일보다는 몇 개가 더 많아요? 그렇죠. 에워싸려면 8개가 더 많죠. 근데 첫 번째 그림을 보면 그냥 분홍색만 4개가 있죠. 자, 따라서 이렇게 두 번째와 세 번째 그림을 볼 때 어떻겠어요? 8개가 더 많겠죠. 4개를 일단 빼놓고 다음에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그림을 보면 어떻겠어요? 8개가 더 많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36개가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은 36개에서 일단 4개를 뺍시다. 4개를 빼면은 어때요? 32개가 더 많아지는 때가 언제냐 그 말이죠. 자, 두 개의 그림을 비교했을 때 어때요? 8개씩이 많아지는 거죠. 따라서 32 나누기 4 그러면 어때요? 8이죠. 32 나누기 8 그러면 4. 자, 네 번째 묶음에서 어때요? 36개가 더 많아진다라는 뜻이죠. 그러면 첫 번째 그림을 제외하고 네 묶음이니까 여덟 번째 그림까지 가겠죠. 그럼 첫 번째 그림까지 포함하면 따라서 몇 번째가 되겠어요? 그렇죠. 아홉 번째 그림에서 36개가 더 많아지겠구나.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